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아, 그렇죠. 아. 무대 중앙에 네, 흰색 태그 앞에서 이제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좌측부터 시선을 좌측부터 좌측부터. 아, 너무 좋아하시나. 아, 우리 에릭 씨. 네, 아, 오늘 과연 어떤 매력을 또 선보여 주실지. 네, 외모 능력은 완벽하지만 예민하고 까칠한 남자의 역을 보여주실. 네, 시선 마지막으로 우측으로, 우측에 있는 팬분들과 기자분들을 위해서 포즈를 뭐라고요? 아, 잘생겼다고 아, 해주시고. 네, 어, 멋지십니다. 역시 배우. 어, 네네네. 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배우 세 분의 우리 단체 포토 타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오시죠. 네, 우리 전혜민 씨와 서현진 씨 같이 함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측 우측에. 네, 좌측부터 시선을 좀 같이 한번 주실까요? 우리 좌측부터. 네, 어, 회의를 하고 계십니다. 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네. 아, 그죠. 아, 역시 뭐, 아, 벌써 하나가 되신 우리 배우분들, 우리 시선을 좌측 그대로 시선만 좌측으로, 시선만 좌측으로 그대로. 어, 역시 다음 중앙. 아, 그대로 가나요? 네, 우측으로. 어, 그죠. 다시 중앙. 아, 네, 아, 좋습니다. 야, 세 분이 역시 케미가 남다릅니다. 과연 오늘 첫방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마지막으로 오해영 포즈 있지 않아요? 오해영 포즈? 오해영 포즈. 네, 그거 한번 해볼까요? 네, 좌측부터. 좌측부터. 아, 오해영. 잠시 뒤 밤 열한 시 첫 방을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세 분이 어떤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실지 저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아, 네, 함께 기대하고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우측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편하게. 네, 그리고 모든 네, 촬영을 마치고요. 아, 이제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먼저 간단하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저요? 네. 아, 네. 어, 너무 뭐 이런 저기 드라마 시사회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관객이 펼쳐오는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렇죠, 네.
와, 역시 어, 천하창전 역시 아름다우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다음 에릭 씨 인사 말씀. 네, 마이크 다 있습니다. 네.
네, 또 오해영에서 박도경 역을 맡은 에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인사 말씀.
네, 오늘 첫 방송 아 이제 보러 오신 거죠?
네.
어, 열심히 찍고 어, 저희가 중간중간에 보면서도 생각보다 재밌어서 생각보다 그리고 영상미도 예쁘고 생각보다 재밌어서 어, 굉장히 만족스럽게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첫 방송을 하는 날이 오네요.
<laughs> 네.
저희도 많이 긴장되고 기대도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저희가 아까 처음에 드린 게 녹용 인사예요.
아,
<laughs> 인사와 하이를 같이 하는 녹용 인사인데 네, 여러분 건강하시라고 녹용 인사 드려.
아, 그렇죠. <laughs> 녹용 인사를 또 보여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서현진 씨.
네, 안녕하세요. 서현진입니다.
아, 네.
네, 아, 정말 먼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했던 찍었던 드라마 중에 가장 긴장되는 첫 방인 것 같아요. 별로 신경을 안 썼었는데 사실 근데 어, 오빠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영상미와 앵글이 남달라서 어, 영화관에서 보면 정말 훨씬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어, 그러세요? 네네. 네.
그래서 재밌게 봐주시고 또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어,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사실 어, 또 오해영이 오늘 밤 열한 시에 첫 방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세계 최초로 이분들에 한해서만 잠시 뒤 세 시간 일찍 여덟 시에 먼저 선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방 이제 다 이제 촬영을 하셨으니까 어떤 점에 좀 주의를 해서 보면 좋을지 한번 팁을 한번 좀 주세요. 어떤 점에 좀 주의를 해서 보면 재밌다. 어떤 부분을 좀 즐기면 재밌겠다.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저희가 인터뷰 같은 걸 할 때 항상 대본이 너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일단 그 등장인물이 굉장히 다 캐릭터가 살아있고 어 그냥 흘러 지나가는 인물이 없고 굉장히 다 애착이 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어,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얘기가 다 나오기 전까지 어 조금 후보다 덜 재밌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확실한 건 갈수록 재밌어지는 대본인데 어 그래서 일 편이 이 편보다 덜 재밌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거를 걱정을 싹 없앨 만큼 어, 화면이 너무 좋고 그리고 되게 예쁘게 멋있게 또 그 요즘 곳곳도 풍경이 너무 예쁜 곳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또 좋은 장소에서 예쁜 그림들 많이 담았으니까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보면서 어, 무슨 말을
<laughs> 네.
정말 어, 재밌게
<laughs> 네, 그만큼 네, 많이 떨고 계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오늘 첫 방이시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많은 좀 기대를 부탁을 드리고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께 어, 퀴즈를 이제 낼 겁니다. 그래서 맞추시는 분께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네, 드리도록 할, 잘 안 보여요. 네, 아니, 네, 그래요. 네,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게 진행하지 말고 열심히 진행하라고 어, 좀 직접 친절하게 써주셨네요. 네, 제가 퀴즈를 낼 텐데 아시는 분은 어, 드라마 제목이죠. 오해영! 오해영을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어, 야, 장난 아닌데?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그렇죠. 네, 첫 번째 문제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정답을 맞히신 분께는 어, 이걸 줘요. 하와이안 코나커피 전문점인 카페 코나퀸즈에서 음료 이용권을 두 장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소리만 지르고 맞추시면 저희가 직접 배달까지 드릴 예정이니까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에릭 씨에 관한 문제네요. 네, 극중 에릭 씨가 맡은 박도경 역이죠. 박도경 역은 대한민국 굴지의 영화 땡땡 감독이다. 자, 오해영, 네, 문제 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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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 드신 분 얘기하세요. 삼, 이, 일, 지났어, 끝났어. 네, 자, 저 뒤에, 뒤에, 네. 저기 땀 너무 흘려서 겨드랑이 가리고 너무 많이 흘리죠. 네, 맞아요. 뒤에, 뒤에, 뒤에. 네, 무슨 감독? 음향 감독 정답입니다. 아, 네, 아, 첫 번째 문제는 연습 문제였습니다. 네, 이렇게. 어? 아이씨 누구죠? 아, 농담이고 선물 주세요, 선물. 그렇죠, 전달을. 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 아, 첫 번째. 그렇죠. 네, 우리 배우분들이 또 직접 또 문제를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뭐 어떤 문제 준비되신 게 맞나요? 알고 계시나요? 모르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써 있어요. 다 그 문제를 직접 우리 목소리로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전혜빈 씨가 직접 문제를,
아무거나 내면 되나요?
그렇죠. 원하시는 문제 위에부터 알려주셔야죠.
네. 자, 이미 공개된 영상 속 제 대사, 아니 이건 에릭 오빠 거구나.
네네.
자, 제 거. 제가, 어, 제가 맡은 오해영의 직급은, 직급은 외식사업부 티에프의 모모이다. 여기서
어, 잠깐. 자, 이 뭐지? 뭐 뭐지? 알고 계세요? 알고 계세요? 네.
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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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팀장이요? 맞았습니다. 아, 팀장, 티에프 팀장 역할 맞으시죠? 맞나요?
맞았습니다.
아, 네, 아유, 전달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딩동댕.
네, 네, 네. 그렇죠? 네. 다음 문제 알고 계시나요? 우리 에릭 씨 직접 문제 위에 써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어려워요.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네, 이미 공개된 영상 속에서 제 대사 중에
아, 어려운데.
땡과 땡 소리 색깔이 다른 거 몰라라는 대사가 있는데요.
어, 이게 뭐야? 자,
여기서 땡은
네, 앞에 계신 분, 반팔 입으신 분, 네. 무슨 반이요? 뭐 어디 방? 낮과 낮과 밤.
낮과 밤인가요? 밤과 낮인가요?
중요해요. 정확합니다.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다시 얘기해 주세요.
네. 자, 삼. 어, 어디요? 낮과 밤. 아, 정답입니다. 네네. 아, 낮과 밤. 어, 정말 좋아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네, 네, 은희 씨가 문제를 직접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맡은 오해영의 직급은 외식사업부 상품기획팀의 땡땡입니다.
어, 그냥 저 맨 뒤에, 맨 뒤에, 네, 맨 뒤에, 네, 들고 계신 분 어디요? 돼? 대리? 뭐라고요? 대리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아, 아, 예, 세 분 잘 맞히시네요. 오늘 드라마 예습을 철저히 다 해오신 것 같은데요. 우리 분들이. 제가 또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에릭 씨에 관한 문제인데요. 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어, 이분은 극중 저희 변호사 친구로 나오는데요. 수다쟁이 친구 역할을 맡은 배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저 뒤에, 뒤에, 예. 디에스엘알 들고 계신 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김, 쥐, 어디요? 김지석 정답입니다. 아, 저분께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대단하신 분들 많이 모이셨네요. 네.
아직 선물도 못 받, 선물 받고 싶죠? 네! 제가 한 문제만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현진 씨, 이거는 대본에 없는 문제고 제가 어, 직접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티저 영상을 보니까 우리 아까도 대기실에 말씀드렸는데 서현진 씨의 춤이 정말 보셨죠? 네, 서현진 씨의 춤이 남달랐는데 서현진 씨가 춘 춤은 무슨 춤일까요? 자, 아시는 분? 오해영, 오해영, 예, 오해영. 관광버스 춤? 아닙니다. 자, 오해영, 예. 오징어 춤 아니에요. 춤 다 왔는데, 네, 예, 예. 서현진 춤이요? 그게 뭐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그 춤 있잖아요. 그냥 춤, 네, 예. 뒤에, 뒤에. 막춤 정답입니다. 아, 누가 봐도 막춤이에요. 네. 막춤 맞아요. 막춤 어떻게 쳤, 어떻게 쳤죠? 그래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어, 막춤 맞습니다. 아, 네. 마지막 또 선물 하나가 남아, 남겨져 있는데, 어, 이거는 좀 특별한 선물이에요. 우리 전혜빈, 제가 알기로는 전혜빈 씨가 메인 모델로 있는, 그렇죠. 가족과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우리 멈스전자에서 뭐 이거 줘요. 구십구만 원 상당의 음식물 분해 소멸기 멈스를 진짜 드린다고 합니다. 구십구만 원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어, 진짜 이거를, 야, 어, 이거, 이거, 이거 잠깐, 어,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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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좋아요?
저도 쓰고 있는데 음식물을 이 안에 집어넣으면 음식물이 그 다음날 없어져요.
네. 네. 그래요? 어떻게 없어지지?
음식물들이 다 먹어요.
어, 먹고.
네.
이게 그리고 또 친환경이라고 합니다.
네, 굉장히 친환경에서 뭐 전기세도 엄청 안, 전기세 한 육십 원 한 달에 그거밖에 안 나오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거밖에 안 나가요? 야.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특히 어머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아, 어머니가 너무너무 좋아하신다고?
네, 설거지 할 때.
자, 요거에 관한, 네, 관한 마지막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저희도 맞출 수 있나요?
뭐, 아, 갖고 싶으세요? 좀 선물로 사주세요, 전혜민.
비싸서.
아, 비싸서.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주시면 제가, 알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정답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 자, 또 오해영. 이제 오늘 밤 첫 방이 될 텐데요. 또 오해영의 전혜빈 씨와 서현진 씨가 맡은 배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두 명 다 맞추셔야 됩니다. 네, 뒤에, 뒤에 저기 하늘색, 저기 뭐야, 핑크색 입은 티 입으신 가장 먼저 손 들었어요. 예, 과연 구십구만 원 주인이 될지. 네, 맞아요, 맞아요. 삼, 이, 일, 네, 늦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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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영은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오해영이잖아요. 제가 원한다면 그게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나눠져 있잖아요. 그쵸? 나눠져 있죠? 자, 그럼 동생 에릭 씨가 뽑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손을 다 내리고, 다 내리고, 손 내렸다가 하나 둘 셋 해서 오해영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어디 누구?
남자 어린이.
남자 어린이, 어 친구, 어 그쵸, 오 귀여워 얻었어요. 자 어린이, 자 얘기해주세요. 어디 어디요? 다시. 흑해요? 금해요? 와 대단하다. 정답입니다. 와 나오세요. 야 우리 어린 친구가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어 신기하네요. 이게 어떻게 하나요? 어 이, 뭐 이게 뭔지도 모를 텐데. 아 그래. 어 그래. 어 그쵸. 예, 음식. 어 그쵸. 어, 어 우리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우리 어 전혜민 씨가 직접 전달을 이 친구에게. 어 아마 오늘 최연소 참가자인 것 같은데.
효자네, 효자.
아 우리 어, 화면 한번 예, 그 어디야? 예 너무 예, 어 먹힌데? 어 그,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같이. 예, 그쵸. 이렇게 하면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아 이렇게 앞에서 어 여기 어 오늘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아 오늘 주인공 너무 이쁘다. 오늘의 엄스전자 우리 구십구만 원 친환경 음식물 분해기의 주인공은 우리 최연소 우리 꼬마 친구가 <laughs> 당첨이 됐습니다. 우리 축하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아 우리 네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뭐, 뭐 받은지 알아요? 모른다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가요? 엄마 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이것으로 이제 모든 이벤트는 마치고요. 이제 아, 잠시 뒤 대신 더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공개되는 또 오해영 첫 화가 대형 스크린에서 잠시 뒤에 이제 상영이 될 텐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께 끝인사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서현지 씨부터.
네, 월요일부터 귀한 시간 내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부디 즐겁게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어, 아, 네, 마지막에.
<laughs> 네네. 맞아, 아, 그렇죠.
<laughs> 네네네.
어, 내려를 또 해주시고, 네,
네, 어, 여기 계신 모든, 어, 여러분들도 한- 저희 오해영의 사랑에 빠지실 것 같아요. 다 같이 왜 오해영을 위해서 파이팅 하시고 십육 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우리 박도경 역의 에릭 씨.
네, 어, 멀리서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어, 한 분 한 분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어, 먼저 첫 방송 보실 텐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어, 아까 들어보니까 뭐 파워블로거 분들도 계시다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래, 어 그러시구나. 네. <laughs>
아, 어머니께서 파업이.
감사합니다.
아 파워블로거시구나.
아, 제가 선물을 그럼 제대로 드린 거네요.
아, 지...
완전
<laughs>
아,
어쩜 그렇게 선물도 그렇게 잘 주시는.
어, 어, 저 꼬마 친구가 자기네 앉은 줄이 파워블로거 줄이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 사인을.
굉장히 똑똑하고 효자예요.
아 그래요?
어린.
그러면 제 마이크는 저한테 주시고 파워블로거 팬분들을 위해서 포즈 한번 지어주시면 블로거가 또 사진 잘 나와야지 또 홍보가 잘 되거든요. 우리 여러분들이 진짜 몇천 명씩 있는 블로거들이세요. 이 블로거분들 가운데만 오시고 자 가운데 네, 네 자연스럽게 네.
노경 <laughs> 포즈 회의를 또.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우리 어, 파워 블로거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네, 아, 이거 찍고 안 올리시면 큰일 납니다. 네, 다 올려주셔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 세 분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네. 아, 예, 배우분들은 이제 퇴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고, 네, 아십시오. 아, 그쵸. 네, 인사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이 배우분들의 매력, 이제 색다른 모습을 이제 일 화를 시청을 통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